네, 강우시 콘크리트 타설입니다. 앞에 개념에서도 몇 번 제가 거론을 좀 했던 부분이고요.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고 현재에서는 또 가장 이슈가 되는 부분, 그리고 또 특히 시험이 만약에 출제가 되는 시기가 하절기다 그러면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고 꼭 준비를 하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네, 관련되는 개념 앞에 설명드렸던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단위 수량 시험, 네, 그리고 콘크리트 타설, 타설공법, 뭐 나머지 장비 관련된 내용. 자, 그 다음에 핵심 키워드 강우시 콘크리트 타설 계획서, 예, 이걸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기술자의 승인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당 강우량, 뭐 시간당 일 밀리미터냐 이 밀리미터냐 십 밀리미터냐, 그리고 수분 유입 방지 조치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시공이음, 그 다음에 전단 마찰 보강근, 네, 많은 키워드들 기억을 좀 해주시고 앞에 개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개요. 강우시 콘크리트 타설은 수분이 유입되는 거죠. 네, 빗물을 통해서. 자, 말하자면 지금은 뭐 그러지는 않지만 뭐 우리 <laughs> 늘 얘기하듯이 쌍팔년도 뭐 이런 식 얘기하는 것처럼, 자, 레미콘 슬럼프가 안 좋다고 현장에서 임의로 가수, 물을 타서 타설하는 거나 상황이 뭐가 틀립니까? 네, 동일하다는 내용이에요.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타설하고 있는 상태에 빗물을 통해서 단위 수량이 증가하고 임의적인 상황은 아니지만 별도의 가수를 해서 레미콘을 타설하는 거나 동일한 조건이다. 자, 그만큼 심각성을 그동안 어떻게 여러분들이 느끼셨나 모르지만, 예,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강도, 내구성의 저하가 발생을 한다. 현재까지 기준으로 원칙적으로는 금지다. 자, 이랬더니 어떤 정점 공기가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후도 변해서 지금 보면 비 오는 날짜들이 상당히 많아졌죠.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살짝 풀어준 거죠. 그래서 시간당 강우량, 수분 유입 방지 조치, 강우시 콘크리트 타설계획서 작성, 그리고 적정성 검토를 통해서 제한적으로 시공이 가능하다. 네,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네, 현재는 그렇다. 원칙적으로는 금지지만 좀 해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조치들을 하고, 네, 이런 조치들을 하고 적정성 검토를 통해서 책임기술자의 승인을 맡으면 할 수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대제목 이 번, 네, 상식적으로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강우중 콘크리트 타설이 임의적인 가수나 동일하다 보시는 것처럼 설계 강도가 단위 수량이 증가해서 저하가 된다는 얘기고요. 보시는 것처럼 자, 시간당 삼 밀리미터가 십오 분 동안 비가 오는 상황이다 그러면 설계 강도가 십 퍼센트가 저하가 되는, 그 다음엔 삼 밀리미터인데 삼십 분이 지속됐어요. 그럼 이십 퍼센트가 저하가 되는, 자, 이만큼 심각한 내용이라는 걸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제목 삼 번 문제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품질 저하가 된다. 재료 분리도 발생하고 latency도 증가하고 표면 마감도 안 되죠. 표면 마감. 재물치장 마감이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구조적 안전성 가장 큰 부분입니다. 네. 강도가 저하가 된다. 네, 바로 이 얘기 지금 위에 나온 얘기입니다. 그리고 균열, 내구성 저하, 내구수명 저하. 그 다음에 이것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십시오. 안전사고 발생 우려도 있다. 근로자가 미끄러져서 사고가 날 수 있고요. 거푸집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거기에 이제 콘크리트와 빗물이 유입돼서 마찬가지 측압 등이 증가돼서 거푸집이 붕괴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흙바닥 상태에서 동바리를 받쳐놓고 마른 땅에서 치는데 뭐 점토질 지층이에요. 비가 또 많이 와서 지반이 침하가 돼서 뭐 장비가 전도가 된다든 뭐 거푸집이 붕괴가 된다든, 자, 이런 안전사고 발생 우려도 있고 여기에 대한 부분도 관리해야 된다는 것도 기억을 좀 꼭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대제목 사 번 강우시 콘크리트 타설 관리 방안은 무엇이냐. 자, 앞에 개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콘크리트 쪽은 자, 이런 식으로 사전계획, 뭐 비빔 배합, 운반 타설, 예, 그 다음에 뭐 양생, 이런 일련의 프로세스로 관련되는 내용들을 설명해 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전계획은 일기예보가 삼 밀리미터 이상이면 아예 하지 말자. 그리고 또 부득이 해야 된다면 네, 지금 현재 국토부 기준이든 정해놓은 대로 강우시 콘크리트 타설 계획서 기억을 꼭 좀 해주시고요. 작성을 하자. 그리고 비빔 배합 시는 골재 등의 우수 유입이 안 되도록 레미콘 배처 플랜트에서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상옥시설, 천막, 덮개 등을 설치했는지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운반 타설 시 운반 차량, 운반 차량은 뭐죠? Agitator truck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펌프카에는 호퍼에 덮개를 또는 천막을, 네, 이렇게 펌프카 있죠. 이렇게 호퍼에 받아서, 자, 여기서 펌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붐대로 이렇게 갈 때 지금 이 부분에 이제 레미콘을 쏟아 넣는 거잖아요. 자, 여기에 빗물이 안 들어가도록 이렇게 천막이라든가 이런 걸 설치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문제들이 논술적으로 나오면, 자, 이런 식으로 지면에 분량을 좀 확보해서 그림도 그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바로 고득점 답안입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표면의 고인물들은 제거를 해준다. 그 다음에 또 타설이 좀 끝났다. 그러면 비닐 시트를 덮어서 더 이상 유입이 되지 않도록 하자. 자, 그러고 이렇게 됐을 때는 다짐이라든가 이런 게 어려우니까 일반 바이브레타가 아닌 거푸집 진동기라는 게 있습니다. 거푸집에다 설치해서 거푸집 자체를 흔들어줘서 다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사용하자. 그리고 앞에 개념에서도 설명드렸지만 그런데도 부득이 좀 비가 와서 타설을 중단할 수 있는 상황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원래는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뭐 약 삼백 큐빅 미터 정도 타설을 해야 되는데, 처음 했을 때는 비가 안 오다가 뭐 타설 중간 정도 갔는데 삼 밀리미터 이상 오 밀리미터 이상 비가 온다. 뭐 시트 덮고 해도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런 상황까지 얘기해서 나중에 이렇게 시공이음을 조정할 수 있는 조치를 미리 취해 놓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타설 중단 상황이 갔어요. 그러면 방금처럼 이렇게 해서 타설을 중단을 해요. 근데 이제 사실상 보시는 것처럼 아무리 저런 이음 조치를 해도 실제 현장에서 타설하다 보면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할까요? 네, 단면으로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자, 저렇게 이제 끊었는데 슬라브 부재든 보부재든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부분으로 했는데 어쨌든 콘크리트가 이런 식으로 타설이 돼서 중단이 됐다. 네, 바로 이제 그런 예입니다. 자, 그럴 경우 구조 검토를 해야 된다. 그리고 먼저 타설했던 데와 나중에 후 타설하는데 신구 이음. 음. 자, 어떻게 처리를 할 건지. 네, 그 다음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거기에 지금 대부분의 대책은 바로 이거다. 전단 마찰 보강근을 시공을 한다. 네, 다시 말하자면, 자, 이런 상태가 됐을 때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네, 이런 데들은 지금 깨내는 거예요. 현장에서 브레이커 같은 거로 깨내고, 그 다음에 단면 자체가 이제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이제 타설의 힘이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러면 바로 이제 이런 부분에는 구조 검토를 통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네, 보통 보면 뭐 한 십삼 밀리미터 철근 정도로 해가지고 힐티로 구멍을 뚫고 케미칼 앙카로 해가지고 먼저 지금 타설한 부분과 나중에 요게 우리가 타설해야 되는 부분이 구조적으로 이렇게 일체화가 되도록, 자, 이 부분들에다가 이렇게 철근을 심어준다. 바로 이 철근이 전단 마찰 보강근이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전단 마찰 보강근 중요하다고 제가 설명드렸는데 또 어디에 등장을 하느냐. 우리 보면은 주상복합 빌딩 같은 경우 보면 전위 구조라고 있습니다. 전위 구조. 전위 구조. 자, 아래는 이렇게 라멘 구조예요. 그리고 위는 주거 건물의 벽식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벽식 구조를 통해서 내려오는 하중들이 바로 밑에 받아주지 않고 기둥자리로 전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트랜스퍼가 되는, 바로 이게 전이죠. 트랜스퍼 구조가 필요하다. 그래서 옛날에는 트랜스퍼 girder로 쓰다가 요즘에는 아예 이렇게 통으로 매트 구조처럼 해서 트랜스퍼 플레이트라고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을 시공을 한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 부분들이 보면 뭐 높이가 뭐 일 점 팔에서 뭐 이 미터, 뭐 삼 미터까지 갑니다. 자, 그러면 이 높이에 매스한 저 구조물을 한 번에 타설을 못 하니까, 예, 이 부분에서 우리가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수평, horizontal, 예, 분리 타설을 시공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분리 타설을 할 때 먼저 타설한 구조와 후 타설하는 구조가 구조적으로 일체화가 되기 위해서 여기도 구조 계산을 통해서 조금 전 설명드렸던 뭐 이런 철근들을 뭐 삼백 간격이면 삼백 간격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전단 마찰 보강근이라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예, 하나 더 <laughs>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처럼 의도하지 않은 우리가 타설 이음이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단면 자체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돼서 지금과 같은 검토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 바로 중요한 부분은, 자, 타설이 중단이 되고 그때 가서 구조 검토를 하고 구조 검토 결과가 나와서 뭔가 전단 마찰 보강건으로 조치를 하고, 그럼 벌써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루 이틀 정도의 시간이 날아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과 같은 조치는 네, 트랜스퍼 구조도 설명한 것처럼 전단 마찰 보강건으로 조치하는 방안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본적인 우리가 시공하고 있는 typical한 단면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사전에 미리 구조 검토를 받아놓고 거기에 따른 뭐 보 부위다 아니면 슬라브 부위다 했을 때 전단 마찰 보강건은 자, 어떤 간격에 어떤 규격의 철근으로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는지 미리 검토를 맡아놓고, 아까 타설 시점으로 간다 보면은 자, 이렇게 이제 끊어치기가 돼서 타설이 중단돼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때는 콘크리트가 굳지 않았으니까 그 기준에 맞춰서 철근을 갖다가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관리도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근데 이제 그걸 놓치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굳어있는 콘크리트를 또 드릴로 뚫어서 거기에 또 잘 뚫리지도 않는 거, 케미칼 앙카 시공할 때 뭐 백 밀리미터, 뭐 이백 밀리미터 이상 확보해야 된다 해서 그렇게 또 뚫어 가지고 받고 시공하고 하면 비용과 시간도 네, 상당한 낭비가 있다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설이 중단되고 난 다음엔 구조물 또 검사라는 걸 해야 된다. 표면 상태, 압축 강도, 재하시험 등을 통해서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자, 여기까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지금 많은 내용의 강우시 콘크리트 타설에 대한 기준, 그 다음에 강우량에 따른 강도 저하, 타설했을 때 문제점, 그리고 현재 국토부의 어떤 지침에 나와 있는 가장 중요한 부득이 그러면 강우시 콘크리트를 타설해야 된다면 각 단계별로 어떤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타설이 중단됐을 때 비용적인 측면과 그 다음에 공기적인 손실이 없도록 실제 현장 관리 방안 사전에 구조 검토를 해놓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가 굳기 전에 거기에 따른 대책인 전단 마찰 보강건을 준비해 놨다가 갖다가 좀 꼽아서 비용과 공정 단축을 하자는 현장 내용까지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상당히 중요한 내용, 강우중 콘크리트 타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